저는 탱글탱글한 푸딩보다 이 푸딩을 더 선호해서 이번 후쿠오카 옷 쇼핑은 GU 한 곳만 공략을 했는데요. 여기 이 고양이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고급스러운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벌룬 스커트를 갖고 싶었는데 마침 딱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예요. 계속 메고 다녔는데 어깨가 하나도 안 아파서 정말 잘 메고 다녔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해입니다. 무사히 후쿠오카 가족여행을 마치고 바리바리 싸들고 온 저희 엄청난 전리품들 중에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바로 이 가방인데요. 신세계 면세점에서 구매한 백팩입니다. 샐러드 볼즈라는 브랜드이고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가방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진짜 가볍고 여행 다니면서 계속 메고 다녔는데 어깨가 하나도 안 아파서 정말 잘 메고 다녔습니다. 이 내부 공간도 생각보다 꽤 넓어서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 이 제품은 원래 98,000원인데 면세점에서 반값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. 여러분들도 면세점에서 꼭 득템하시길 추천드리고요. 다음은 제가 요즘 수영을 다니는데 이것저것 넣고 다닐 큰 가방이 필요해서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면세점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써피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수영복 이쁜 게 진짜 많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아직 초보라서 우선 가방만 구매했습니다. 여기에 수영복이랑 샤워용품, 수건 같은 거 넣고 다니려고 구매했어요. 제가 이번 여행에서 옷 쇼핑을 진짜 많이 했는데요. 이건 그 중에서도 첫 시작인 바버 자켓입니다. 저는 신세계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고 남녀 공용 M 사이즈입니다. 이 숏한 기장감과 살짝 여유 있는 핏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네이비 색상도 있었는데 저는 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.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번 후쿠오카 옷 쇼핑은 GU 한 곳만 공략을 했는데요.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추천을 해보자면 먼저 이 셔츠입니다. 화이트와 핑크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사실 이 셔츠의 핵심은 바로 뒤에 있는데요. 앞부분은 그냥 평범한 셔츠 같지만 뒤쪽에 이런 디테일을 넣은 게 마음에 들어서 두 개나 구입했습니다. 이것도 셔츠인데요. 이런 짧은 기장감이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. 단독으로 입거나 아우터처럼 입거나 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해볼 예정이에요. 다음은 치마입니다. 벌룬 스커트를 갖고 싶었는데 마침 딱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다 싶어서 바로 get했습니다. 색상은 4가지가 있고 저는 그 중에서 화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기장도 딱 마음에 들고 가격도 진짜 저렴해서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고요. 같은 라인으로 나온 캐미솔입니다. 이거는 셔츠나 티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고 뒤쪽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가슴 부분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
옷 추천 마지막은 이 가디건입니다. 상품 설명에는 옐로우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실제 색감은 연두색과 카키색을 섞은 느낌? 브이넥으로 가슴이 답답하지 않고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. 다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가슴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너를 입고 착용해 주시길 추천드려요. 다음은 잡화류를 좀 보여드릴게요. 다자이후에 있는 지브리샵에서 구매를 했고 진짜 엄청 귀여운 코인 케이스입니다. 제가 회사에서 점심 먹으러 갈 때 차키에 카드 지갑만 덜렁 들고 나가는데 지갑을 한번 잃어버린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진짜 시겁했는데 안쪽에는 차키랑 안약 이런 거 넣고 뒤쪽 포켓에 카드 딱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같은 샵에서 구매한 파우치인데요. 여기 앞에 지지자수가 새겨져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. 원래는 카메라 액세서리 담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려고 아직 사용을 못했습니다. 사이즈도 적당해서 평소에는 이런 쿠션이랑 이런 립스틱 넣고 다니려고요. 이건 유후인에 있는 스누피 샵에서 구매를 한 키링인데요. 이번에 산 가방에 이렇게 같이 달려고 구매했습니다. 키링이 진짜 엄청 많았는데 스누피가 들고 있는 이 바구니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머리 위에 올라가 있는 이 수건의 느낌도 너무 귀엽고 이런 유후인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구매했습니다. 제가 여행 가면 꼭 사오는 게 바로 마그넷인데요. 선물할 것까지 생각해서 평소보다 좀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. 다 마음에 들어서 뭘 선물로 줘야 될지 고민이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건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. 산리오 캐릭터가 그려진 술잔이 너무 예뻐서 구매했습니다. 그런데 용량이 원하던 것보다는 좀 커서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관상용으로 두려고 하고 다른 산리오 캐릭터도 많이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구매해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 여행 마지막 날 내추럴 키친에서 마음에 쏙 드는 술잔을 발견했는데요. 너무 이쁘죠? 딱 이런 디자인에 이런 크기를 사고 싶었는데 가격도 저렴해서 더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. 다음은 세리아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. 여기에서는 이 소스볼이랑 이 cutlery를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 이 고양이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100엔이라 가격도 저렴한데 실용적이니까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다음에 또 가게 되면 주변에 선물을 할 겸 좀 더 많이 구매를 해올 예정입니다. 다음은 생활용품인데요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본 다녀오면 항상 사오는 그것, 바로 바디워시입니다. 이번에도 본품이랑 리필을 사왔는데요. 리필 용량이 저번보다 더 커지고 위쪽에 이렇게 캡이 달려있어서 리필하기가 더 편해졌어요. 향도 좋고 거품도 쫀쫀하고 헹굴 때도 깨끗하게 씻겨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길 추천합니다.
이것도 제가 진짜 애정하는 섬유유연제인데요. 일본 섬유유연제 추천을 검색하면 다양한 제품이 나오는데 직접 향을 맡아보고 픽한 제품입니다. 향 설명이 참 어려운데 고급스러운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이렇게 지속력도 꽤 좋은 편이에요. 여러분들도 일본 가셨을 때 가능하다면 향을 맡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다음은 스킨인데요. 이렇게 줄줄 흐르는 물제형이라서 스킨팩으로 활용을 하거나 공병에 담아서 미스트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보다 좀 더 큰 1리터짜리 펌핑 스킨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무거워서 다음에 갈 때 사오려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올리브영의 입점에 있어서 구매가 어렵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일본 제품이다 보니 현지에서 사는 게 좀 더 저렴해서 일본에 갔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꼭 구매해 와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서 이 생리대도 있었는데요. 일단 가격이 한국에 비해 엄청 저렴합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작고 진짜 얇아요. 일반적인 생리대는 생각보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데 이 제품은 사이즈가 조그매서 작은 가방이나 파우치에도 많이 들어가니까 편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후기를 보면 흡수가 잘 된다는 말이 있는데 이건 아직 제가 사용을 못 해봐가지고 나중에 자막으로 달아둘게요. 자, 일본 하면 간식도 빼놓을 수 없는데 간식도 아주 한 바가지 싸들고 왔거든요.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거, 코메다 커피에서 파는 땅콩입니다. 코메다 커피는 일본 전역에 퍼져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인데요. 원래는 모닝 세트가 유명한데 그것 말고도 또 유명한 게 바로 이 땅콩입니다. 워낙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100개짜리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봉지 하나당 이렇게 크기가 좀 작지만 그래도 입이 심심할 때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커피를 마시지 않고도 이렇게 땅콩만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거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자가비입니다. 이것도 제가 워낙 좋아해서 7개나 사왔어요. 영상을 찍고 먹으려고 아껴놨는데 맛있다. 자, 이건 초코슈인데요. 홈런볼처럼 생겨서 홈런볼이랑 맛이 똑같습니다. 다만 한국의 홈런볼보다는 초코가 가득 차 있어서 초콜릿의 맛이 더 풍부하게 느껴져요. 개인적으로는 차게 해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보이시나요? 지난번에 캐리어 이슈로 못 가져온 게 한이 돼서 어떻게든 가져오려고 보냉백까지 챙겨서 열심히 들고 왔습니다. 진한 우유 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진짜 맛있어요.
저는 탱글탱글한 푸딩보다 이 푸딩을 더 선호해서 이렇게 왕창 구매를 해왔고요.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요. 일본에서는 카페오레라고 표현을 하지만 커피우유입니다. 제가 워낙에 또 커피우유를 좋아해서 하루에 2개씩 먹었어요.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이것도 추천! 자, 이렇게 제가 후쿠오카에서 구입해온 제품들 중에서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궁금한 점이 있거나 여러분들만의 추천템이 있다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